진짜 성공은 남이 아니라 나를 넘는 것이다. 성공하면 사람들이 박수 쳐줄 거라 믿죠. 그래서 우리는 늘 비교합니다. 나는 지금 남들보다 잘 살고 있나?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묻습니다. 그 성공, 남에게 보이기 위한 것인가? 아니면 스스로를 넘기 위한 것인가? 박수 받기 위한 성공은 잠깐은 달콤하지만 결국 마음을 허하게 만듭니다. 많은 사람이 성공을 타인의 기준으로 정의합니다. 남보다 많이 벌어야 하고 남보다 더 대단해야 한다고 믿죠. 그래서 목표를 이뤘는데도 마음은 이상하게 더 공허해집니다. 왜일까요? 그 성공이 내 삶에서 나온 게 아니라 타인의 시선에서 빌려온 성공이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의 잣대 위에서 이룬 성공은 언제나 부족해 보이고 언제나 비교 속에서 무너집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진짜 성공은 남과의 경쟁이 아니라 어제의 나를 넘는 것이다. 어제의 나보다 단 1cm라도 성장했다면 그게 진짜 성취입니다. 남보다 앞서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속도가 느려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나를 넘어섰느냐입니다. 오늘의 나는 어제보다 단단해졌는가? 어제보다 조금 더 성장했는가? 이 질문에 예라고 말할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성공한 사람입니다. 타인의 박수는 언젠가 사라집니다. 하지만 스스로를 넘은 성취감은 평생 당신 곁에 남습니다. 오늘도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어제를 넘는 당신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진짜 성공은 남이 아닌 나를 이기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진짜 성공은 남이 모르게 조용히 옵니다. 여러분은 언제 가장 공허함을 느끼셨나요? 댓글로 함께 나눠요. 당신의 댓글로 누군가는 도전의 용기가 생깁니다. 이 편은 성공은 행복을 주지 않는다. 다만 불행의 모양을 바꿀 뿐이다.